안녕하세요. 라쿤잉글리시 테리입니다. 우리가 영화를 본다라고 이야기할 때 see a movie, watch a movie 굉장히 헷갈립니다. 둘 다 맞는 표현 같거든요. 자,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See a movie라고 이야기할 때는 공공장소에서 보는 겁니다. 흔히 우리가 이야기해서 씨지브이나 롯데시네마 같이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see a movie라고 합니다. 자, let's see a movie tonight. 오늘 심야 영화 보러 가자 이렇게 이야기할 때 see a movie는 공공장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반면에 watch a movie라고 이야기하면 집에서 영화를 본다는 이야기입니다. 집에서 영화를 본다. 요즘에는 거의 다 넷플릭스로 보고 계시죠. 그래서 let's watch a movie tonight 이렇게 이야기하면 집에서 오늘 넷플릭스로 영화를 즐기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우리가 물어볼 때 영화를 봤니? 라고 물어볼 때는 동사 watch를 쓰지 않습니다. 그때는 그냥 동사 see만 씁니다. 자, 보시죠. Have you seen a movie? 이렇게 물어봤을 때 우리가 흔히 잘 아는 현재 완료를 가지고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는데 watch를 쓰지 않고 see를 쓴다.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대답을 할 때는 Yes, I haven't seen it. 혹은 안 봤다면 No, I haven't seen it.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. 잘 아시겠죠? 질문할 때는 see 동사를 쓴다는 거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see a movie, watch a movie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를 했습니다. 이제 헷갈리지 마시고 극장에서 보면 see a movie, 집에서 보면 watch a movie 이렇게 딱 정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라쿤잉글리시의 테리였습니다. Peace.